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처음으로 차크닉이란 걸 나와봤는데요. 일단 제가 좋아하는 들의 베이커리에 가서 소금빵은 못 샀고 대신 토마토 치아바타를 샀는데 참 맛있었어요. 다리 위에 왜 이렇게 모여있나 봤더니 제 허벅지만한 물고기들이 모려있더라고요 아버지가 오늘 회사 워크샵으로 낚시하러 가셨거든요. 오전 내내 던져서 쭈꾸미 하나 잡았다던데 그럴 거면 여기를 같이 왔어쨌든 베딩오랑 주차장에 차를 세워주고 에스킨라빈스에서 받은 자충매트 두 개를 연결해 깔아둡니다. 그런 거 없어서 트렁크 덮개로 앞비리가려줬어요 트렁크 계속 열어두려면 하라비너로 센서를 가려줘야 해요. 물가 앞이라서 풍경이 정말 좋아요. 기회가 된다면 오늘처럼 날씨가 좋은 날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명암유원지에 오시면 우리매도 탈수 있어요. 바로 옆에 산책로랑 데크길도 있답니다. 나오는데 01인데도 다리가 널널합니다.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배 터기를 걸어보시죠. Softly, little arms, make me oh, love you Your pretty eyes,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ace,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so